Open up my heart to you.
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저마다의 광야가 있습니다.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한 가지 목적 무엇인가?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증명되어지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테스트하시고 연단하시기 위해 그 광야를 지나게 하셨다는 거예요. 그리고 광야에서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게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만족하려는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어지는 것입니다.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불신하던 나의 마음이 그 불신앙이 연단되어지는 것입니다. 우리의 마음이 궁극적으로 연단되어진 비결은 다름 아닌 그 광야길 안에서 그 광야의 인생 가운데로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거야. 광야는 오직 기도하며 통과하는 곳입니다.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광야길을 지날 때 그곳에서 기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.
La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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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